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물놀이 물놀이 탕탕.
너무 예쁘다.
아니 물이 너무 많은데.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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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오늘은 왜 단독으로 이렇게 찍고 계세요? 아, 원샷? 김철 원샷이에요? 아, 좋네.
<laughs> 반가움을 좀 표시를 좀 해주세요.
이게 엄청 반가워요.
아, 진짜요?
몹시 반가웠어요.
아, 그래요?
다른 곳에서 촬영 왔어요, 오늘? 어떻게 된 상황이에요? 뭐야, 다, 어, 우리 촬영팀 맞는데?
맞아요.
선글라스 안 벗어도 알겠는데 누군지.
얼굴보다는 이제 실력으로 승부를 하기 때문에. 네.
야, 실력 다 했느냐?
아, 저랬잖아요.
아, 맞네.
남았잖아요. 승부도 안 먹었어요?
오, 그거 하실 수 있어요? 오, 네? 오. 아, 근데 아쉽다.
뭐가 아쉬워요?
나 좀 좋았거든요. 요트샷 나쁘지 않거든요.
야!
<laughs> 요트샷 나쁘지 않거든요.
야, 생활촌에는 물갈이만 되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람까지 다리가 되는구나.
저는 이렇게 알고 왔는데 이게 이게 더 좋은데 너무 부담스러워.
어, 맞아. 어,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느낌이 차라리.
이거 봐봐. 이게
아니, 근데 저 살짝 약간 질투 나긴 했었어요.
아, 그래요?
내가 먼저 이 고령군 유튜브 제가 선배 아닌가요?
어, 그죠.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물놀이 물놀이 탕탕.
네. 그럼 내가 선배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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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내 자리가 없겠는데? <laughs> 어.
그나저나 오늘은 그러면 물놀이 담당으로 나오신다 보다.
여름이면 제가 생활촌 물놀이도 좋고,
음.
네.
그다음에 이제 물놀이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물놀이 하면 힘들잖아요. 그럼 이제 뭐 휴양림이라고 이제 제가 미생산 자연휴양림이 있는데
네. 네.
네.
거기에서 맛있는 거 해드리려고 고생하시는.
이야, 진짜 스페셜 덕후네, 스페셜 덕후.
진짜 진짜.
실제로 이제 물놀이를 담당하시는 부사님이 따로 나오죠.
어, 신경을 많이 쓰고 나오셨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계십니다. 물놀이를 주름 잡겠다.
아니, 나오셨어요.
네, 아.
<laughs> 맞아요. 마음껏. 어, 어, 야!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 이렇게 처음 또 뵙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예, 올해부터 이제 시설사업소 관광시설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지영입니다.
아, 김지영 담당자님. 네. 반갑. 언제, 언제까지 운영이 되는 거예요?
네, 올해 물놀이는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운영이 됩니다.
음.
그래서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아, 다섯 시 아니다! 부터 네 시 사십 분까지 사십 분 운영하고 이십 분 휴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 뭐 티켓 같은 거를 뭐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 올해는 저희가 대가야생활촌이 무료 입장으로 이제 작년 부터 전환이 됐기 때문에 올해는 물놀이도 무료로 진행 가능하십니다.
네, 이거는 저희가 작년에 세계유산 지산동 고분군 등재, 또 올해는 이제 고도,
음. 음.
제가요, 구독.
아.
이제 대가의 고도 지정, 뭐 여러 가지 이런 군의 경사스러운 일이 있고 그런 형태로 돌려주려고 하고 있는 것들이고, 아 그리고 매점에 이제 그런 떡볶이라든가 이제
아하. 아, 그렇지.
어, 맞아요.
물놀이하고 나서 마, 먹거리
네.
생활촌
아, 좋다,
요게
전빵.
좋다.
네.
어.
네네네 매점 옆에 분식점 생겼어요.
분식집이,
와,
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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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네.
너무 좋다. 여기서 먹을 거리 뭐 다 해결되는 거잖아요.
맞아.
네네.
그때는.
토요일, 일요일에 또 주말에 오면 또 이벤트도 있다고.
네, 맞습니다.
공연도 하시고 주말에 물놀이장 진행 맞지?
네. 아, 맞아요.
아, 아,
주말에 제일 재밌어요. 네.
아,
아. 오늘 이렇게 사 인 도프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오늘 봐서 보고 저녁까지 이제 달고 가려고.
<laughs>
표정, 표정, 표정.
그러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제 여름철 또 휴가철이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또 제대로 한번 즐겨봐야죠.
더워요. 예. 빨리 들어가시죠. 너무 더워요.
네. 우리 선배님이 그러면 뭐 가시죠 이렇게 멘트 한번 딱 쳐주시면은 가시죠.
네.
아, 바로 가요. 여기가 이제 물 놀이터예요?
네, 여기는 물놀이터고 주로 이제 어린 친구들이 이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놀기 딱 좋고 저는 무엇보다 여기 올 때마다 수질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진짜 맞아.
수질.
저희가 매일매일 물을 갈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 끝나면 물을 다 없애고 아침마다 새벽에 새로 다 채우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운영 시간을 사십 분 운영, 이십 분 휴식이라고 얘기했는데 바닥 분수는 이제 쉬는 시간 없이 계속 이용하기 때문에 이십 분 휴식 시간에 분수를 이용하면은 더 재밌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저는 얕아서 혹시 안전요원이 없나 생각했는데 안전요원도 다 있네요.
조심하세요. 그쵸. 군데군데 안전요원들이 계속 있어서 예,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게 앞에서 이제 그러면 물총 싸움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토요일, 일요일, 이제 주말에는 두 시부터 한 사십 분 정도 이제 공연도 하고 물총놀이도 하고 그래서 조금 더 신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뭐예요, 저기?
여기는 조금 더 큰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제가 에어, 에어 바운스를 넣어놨고요. 그리고 슬라이드도 있어서 재미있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
네.
바운스도 무료로 이용 가능한 거예요?
네, 그럼요. 여기는 다 무료입니다.
아, 여기도 이런 공간들이 있어서 참 좋네요.
여기가 이제 작년이랑 바뀐 점인데 작년에는 그냥 이제 언덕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돗자리를 피고 하기가 좀 불편했었거든요.
네네.
저희가 이번에는 이제 평탄하게 평탄한 작업을 해서 좀
오.
이용하기 편하게 계단식으로 바꿨죠.
시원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네, 만들어놨습니다.
네, 좀 둘러봤으니까 이제는 저희가 이제 좀 놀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근질근질해요.
여기 좀 시끄럽고 하니까 좀 옮겨가지고
네.
예.
물놀이를 이렇게 게임을 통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물놀이 즐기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제가 해드릴게요.
좋아요. 어, 좋아요. 아,
가시죠. 잘 부탁드려요. 시원하죠?
네, 완전요.
어, 너무 시원해요.
쭉 이렇게 보면 세차 터널 같은 거 보이시죠?
네. 아, 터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게임 아시죠?
네.
그거.
알죠?
근데
물에 물을. 자, 일단 물을.
꽃이 피었습니다.
아, 혹시 다른 물 써도 돼요?
대신에 투명해야 돼요.
아, 해야 돼요? 자, 그래 물을 손으로 손을 놓기가 뭐, 너무 무거워 보여가지고 너무 무거워 보여.
있잖아!
빨리 이쪽 끝에. 지금 알죠? 지금 올림픽 기간이니까 정정당당하게.
네.
무지개, 무지개! 너무 예쁘지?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아니 물이 너무 많은데 지금 거의 너, 너는 왜 이렇게 물이 많아?
아니야.
나는 필요 없는데.
자, 물 받으시고 이제 시, 시작합니다.
네.
자, 시작. 시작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천히 하면 되잖아요, 그죠?
빨리 진행해 주세요. 아, 이거 뭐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물 받아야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네.
일 등!
네, 이제 들어오시고, 네, 한번 보시죠, 그러면.
좋아!
아, 이겼어.
물은 여기가 많은 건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빠르게 다시 한번 진행.
아, 좋아요, 좋아요.
반대로, 반대로. 여기서 반대로.
반대로.
됩니까?
머리 위로 올리시고, 아이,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올리세요, 올리세요.
머리 위로 올려.
머리 위로.
아, 이렇게 올려.
아, 됐습니다. 자, 자, 시작합니다. 이쪽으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제 물량으로 한다 했죠, 물량으로.
물량.
맞죠? 이제 그대로 물 내려보세요.
움직여도 돼요?
예, 물 내려보세요.
이겼을 것 같은데.
이제 한번 보시죠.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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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에, 이러면 안 되지.
자, 이제 놓으시고, 놓으시고, 놓으시고. 근데 진짜 둘 다 더럽게 <laughs> 지저분하게 하시네요.
아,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아, 제가 조금 더 높아요.
아니, 아니요. 보세요, 보세요. 제가 좀 더 보세요.
보세요.
족발 빼시고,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무승부. 첫 판이니까 이제, 오케이, 이거는 무승부.
근데 선배님 게임이 너무 좋아요.
네, 좋네, 좋네.
퀄리티가.
나 너무 부러워, 지금. 나 더워 죽겠거든, 지금.
아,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아,
아니, 저 질문했어요. 혹시 물 맞아서 못생겨졌나요? 예쁜가요?
자, 어, 그대로야,
맞기 전부터 못생겼어서 괜찮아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대로야. 예.
아까 그 물안경 꼈을 때가 제일 예뻤어요.
아, 그런가요?
재밌게 놀았어요. 나만 더운데.
야, 네.
자, 설명드릴게요. 아까 한번 했는 건 이제 맛보기 삼아 이제 물놀이터에서 할 수 있는 재밌는 게임 같은 거 보고 하시라고 한 거고, 이거는 이제 이 다음 저희가 이제 코스를 이동할 건데, 가면 오늘 제가 맛있는 고기도 사고 뭐 해가지고 맛있는 거 해드릴 거예요. 두 분 이제 고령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시고 하니까.
기대돼요. 어, 임지디, 임지디.
갈 건데 문제는 이제 이게 진짜 게임이에요. 아까는 이제 지금은 이제 여기서 지시는 분은 저 다음 코스에서 벌칙이 있습니다.
오. 아, 한번 내야지.
그거는 이따가 이제 승패가 정해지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러면
아유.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평가하고자 하는 것들은 얼마나 잘 참고 얼마나 끈기 있게 오랫동안 이제 고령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가를 보는 테스트인 거죠.
제가 또 별명이 박근기거든요.
그러니까 맥락이 툭툭 끊기니까, 아, 많이 끊기네.
끊기는, 맞아. 멘트 끊기지, 다 끊겨.
에?
봐봐, 매미들.
이 물이 뭐냐면 이제 얼굴을 박는 거지. 잠수, 숨참.
잠수.
장비 써도 됩니까?
몰라야지.
장비 써도 됩니다. 어, 진짜 예쁘다니까, 그거 쓰면. 내가 이때까지 받는 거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그걸
선생님, 여기 한번
아,
썼을 때.
봐주세요. 한번, 한번 봐.
잠시만요.
잠수를 오래 하면 되네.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제가 옛날에 잠수 이별을 좀 했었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끈기 맞는 것 같다. 뭐 계속 끊긴다, 뭐가.
잠수,
제가 또 잔뇨
시작! 자, 카메라로 찍습니다.
살짝 떨어뜨려 놔.
근데 진짜 못생긴 것 같은데? 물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웃기시는 거예요? 웃겨서 그렇잖아요.
끝, 끝, 끝. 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잠깐 여기 봤는데 너무 못생겨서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요? 누, 누가?
그것도 그건데 왜 자꾸 물을 먹어요? 먹는 거 아닌데.
안 먹었어요.
야, 먹으면 안 되지.
안 먹었어.
양이 계속 줄었어.
야, 먹으면 나도 잘 먹을, 나도 다 먹을 수 있지, 그럼.
셋, 둘, 하나, 시작.
아니, 잠시만.
빨리 좀.
왜, 아니, 잠시만. 왜 심판말 안 듣고 왜.
아니, 왜 안 해?
자, 둘 다 경고, 둘 다 경고.
야.
시작! 어, 근데 자꾸 물 양이 줄는 건 왜 그래요? 수돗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왜 자꾸 웃겨요?
아니, 물어본 거지.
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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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겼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와.
제가 이겼죠?
네네네.
직접 말씀해 주세요.
자, 저희가 이 다음에 저녁 먹으러 갈 곳은 미숭산 자연휴양림.
네. 와.
거긴 엄청 예쁘던데?
그렇죠.
와.
숲속에 이렇게 있고 자작나무 숲길도 있고 꽤나 좋습니다. 근데 거기 산 밑에서 아마 걸어서 가시면 한 이십, 삼십 분 정도는 좀, 조금 걸으셔야 돼요.
네. 네.
운동 삼.
저 벌레 많아요?
큰 벌레 지금 오늘 초록색 벌레 한 마리 거기 나올 것 같아요.
아, 어떡해.
그러면 소연도
똥 안 가져왔는데요?
아, 그건 맨발길입니다. 맨발길.
맨발길이야.
뱀, 뱀 나오면 어떡해요?
잡아주는 거야.
먹으면 안 돼요. 뱀 먹으면 안 돼.
네. 그대로 그냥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싫어. 나 옷 찝찝해.
요게 시즌, 사냥 시즌이어가지고 거기 가면 사람들이 총 쏴요.
네.
옷 갈아입고 와요.
아이.
아. 맞아, 맞아.
빨리 가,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아, 뜨거, 뜨거.
빨리 갑시다.
요 아까 입구에
황태채. 하이라이트는 한 잔 이렇게.
두 개 빼?
아니, 그러면 비빔면도 빼요.
왜?
근데 잘 맞다. 이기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뭐라고요? 무슨 방금 뭐라고요?
대신 힐링하고 오세요.
음, 같이 가도 돼요.
지금 도와달라,
그
같이 가요.
도와달라.
일을 좀 시켜서.
오늘 게임에서 졌거든요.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오래 걸려도 꼼꼼하게 씻어야지, 선생님.
어차피 우리는 이미 많은 농약을 먹고 살아요. 근데 좋은 말 들었는데.
아니, 빨리 좀 끝내줘.
알겠어요.
그죠, 아까.
또 시작, 또, 또.
그러면 고령의 엔딩 요정 <laughs> 이런 거 하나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이거 하면 해도 돼.
네.
고령.